You and my friends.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네, 그랩삼대장입니다.
다음 장난감은 너야.
네, 오늘은 바로 맨날 나오는 야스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게임 소리 지금 적당하죠?
몰라. 소리 껐어.
이 아저씨가. 난 적당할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들. 요즘 나 유튜브 구독자가 좀 줄어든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너무 못해서.
씨발. 네, 손 도랑검이죠.
자, 간다.
응?
자, 나.
나서 동그란 걸음이요? 아, 상대. 아, 어? 템트리 연구 중이야?
어. 제가 왜 이걸 갔느냐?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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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뭐, 원래 끼워줘야지.
자, 일단 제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많이 느낀 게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어때?
뭐야, 탑리신이야? 아니잖아.
오, 탑리신인데?
탑리신이네요, 네.
너야.
네, 오늘 상대 탑리신이에요. 자, 제가 왜 이렇게 도랑검을 들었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자, 참고로 선 도랑 방, 뭐지? 링을 가잖아요, 여러분들. 선 도랑 링을 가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초반 제가 1불 찍더라도 초반 싸움을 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또 이긴다 하더라도 킬을 많이 못 따는 경우가 나와가지고 한번 도랑 검을 가봤어요, 지금.
야스오 패시브 이걸 미니언한테 터지면 진짜 좋겠다.
아, 패시바라니요.
야스,
아, 그거 장마.
장마.
그러니까
미니언한테 좀 터졌으면 좋겠다.
이게 마나가 좀 많이 모자르는 대신에 아무래도 안정적으로 이렇게 솔킬 낼 수 있다는 거죠. 퍼스트 블러드 먹었네요.
시작 코코.
이거 한번 AD, 이거 AD 가도 될 것 같은데? AD 샤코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이게 마나가 좀 많이 딸리긴 해요, 솔직히. 어차피 첫끼한테 저희는 뭐지? 연운을 뽑을 테고.
이게 왜 맞지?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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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아씨. 여느 때처럼 CS를 못 먹는 그랩삼대장. 오! 노노노노노노.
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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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야.
적을 처치.
아유씨.
네, 위로 빠졌기 때문에 저희는 안심하고 집에 갑시다. 리신 1렙 때 더블 찍었죠? 2렙 때 EQ를 찍었고.
정말 괜히.
네, 호이온님 네, 어서오시고요. 자, 저희는 이제부터 AP 템트리를 갈까 합니다.
쪽팔리다.
호이온님 네, 어서오시고. 네. 리신 레기가 1렙 때 더블 찍어서 이겼죠, 저희가. 리신이 지금 또 플래시 안 빠졌고요. 아마 제가 플래시 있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어차피 저도 플래시 같이 뺄 거란 예상을 해가지고 플래시를 안 쓴 것 같은데.
CS 차 이거 좆대네.
오, 아저씨 왜 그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킬만 먹으면 돼. 원래 롤은 킬 먹고 크는 거지.
이렇게 킬각만 안 내주면 돼요, 저희는. 아니, 이렇게 땡기고요.
적을 처치.
이렇게 킬만 먹고 사면 되는 거야.
네, 이렇게 쉽게. 리신 저를 너무 만만하게 보죠? 저 플래시 뺐나봐.
뭐야, 갑자기 순간 순간 렉 걸렸어. 존나 놀랬네.
아저씨가 못생겨서 그래.
닥쳐.
네. 원래 또 핑크와드는 이제 라이너가 보이기 전에 깔아야 되는 게 맞긴 하지만 까먹고 있었어. 라인 붙기에 힘을 쓴다고, 진짜 신경 쓴다고. 이제 도란검에 있는 흡혈량이랑 이제 또 특성에 있는 흡혈량으로 이제 또 이렇게 흡혈하면서 라인 밀고요.
너를 kill, they don't crime.
아저씨 척추 서요?
응? 응.
얼마나 잘 서요?
렉사이.
네, top은 3렙 차 나이 납니다, 이제. 자, top은 3렙 차에 이제, 네, 리신이 이제 붙어서 좀 사리려고 하고요. 제가 아직 W 선발인 거 모를 거예요, 아마.
이제 리신은 이제 Q가 보이면 저한테 쓰겠죠, 일단 한번. 또 착취 리신이다 보니까 계속 저한테 붙으면서 평타를 쓰려고 할 테고요. 저런 식으로 계속 Q 쓰면서 붙으려고는 하겠지만 일단 저희는 샤코인데다가 박스를 이렇게 라인에 먹어놨다. 그러면 이제 리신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걱정이 없죠. 저희 입장에서는. 얘 입장에서는 오, 왜 저 이 데미지 그렇게 없지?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리신이. 왜냐면 이 선마가 아니기 때문에 도란 링도 아닌데다가 아무래도 이 선마가 아니기 때문에 데미지가 지금 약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봐봐요. 저희한테 지금 계속 Q 쓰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죠. 하지만 저희는 게임을 즐기고 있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어때?
근데 또 렉사의 모습이 방금 보인 것 같고요. 약간
자, 간다.
리신아 좀 들어와라. 네, 좀 빠졌으니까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어주쇼. 그
빼죠 이제. 탑 리신은 일단 라인을, 그러니까 탑 리신은 초반에 한 번 따기가 또 되게 쉬운 편이에요.
킨드 갱은 잘 다니는데 스탯을 싹질 못하네.
그러니까 왜 뭐지? 왜 리신이 초반에 따기 쉽냐? 아무래도 저희가 먼저 2렙을 찍고 오는 걸 리신을 모르는 상태에서 저희가 박스가 있고 리신이 1렙 최강이라는 인식이 있다 보니까 리신이 막 들어오려고 해요. 그런 것 때문에 또 리신이 이제 저희를 많이 얕잡아 보는 것도 있고, 이제 아무래도 리신은 어쩔 수 없이 들어오는 형태의 딜을 넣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무조건 QQ로 들어와야지 어떻게든 딜교환이 성립이 되는 편이라서 저희는 그 점만 잘 이용해 주시면 되게, 그러니까 돌진 있는 챔피언들은 다 공통점이 그거예요. 들어와야지 일단 딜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렐리아, 잭스,
다음 장난감은 너야.
또 뭐가 있죠? 뭐 그런 애들 일단. 자, 리신이 Q를 맞췄을 때는 일단 저희는 박스 쪽으로 무빙을 하다가 리신이 그러니까 우 하면서 막 날아올 때 있잖아요. 그때 Q를 한번 쓰셔야 됩니다. 박스 쪽으로. 이제 또 리신이 주포가 나왔고요.
일단 리신 또 저희한테 Q만 맞추다가 이제 킬각일 때 QQ로 들어와서 이제 궁극기로, 네, 백기산 군이면 네, 어서오세요.
미드 미야.
지금은 어때?
top 같은데, 역시나.
어쩔 수 없다 이거는.
했습니다.
렉사이라서 이게 보여요, 위치가 제 동선이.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돼요 이거는. 텔레포트를 쓸, 응?
쟤 궁 없냐? 리신? 리신 궁.
있어, 없어요, 없어요. 리신은 궁 없어요. 근데 주폰 있어요.
가기가 좀 애매한데.
이건 텔 써야겠죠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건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고요. 뭐, 아씨, 못 먹었다. top 미아 한번 쳐주시고.
야쏘 텔스.
리신 저희가 못 이기는 챔피언이 아니에요.
야쏘 텔스.
들어오는 타이밍을 잘 보시면 저희가 또 되게 간단하게 딸 수 있으니까. 또 리신은 일방적인 딜교환을 걸려고만 할 겁니다. Q만 맞추고 Q로 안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그냥 E만 써가지고 이제 또
그렇게 간다.
이렇게 안 들어와요. 리신 못 들어와요.
지금은 어때?
박스 한번 밟으면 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킨드레드 나이스. 못 딸 수도 있는 거였어요. 근데 킨드레드가 타이밍 좋게 와가지고 네, 잘 따고 가네요. 기본적으로 일단 그리고 샤코는 일단 무조건 라인을 밀어주는 게 이득일 때가 되게 굉장히 많습니다. 라인을 당길 때가 일단 리산드라를 상대하거나 아니면 원거리 미드 챔피언들이 갑자기 개념 없이 top을 온다. 그러면 라인 당겨요. 어쩔 수 없이 당겨줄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그나마 또 리산드라도 그나마 라인을 밀면 또 저희가 진영, top 렉사이네.
top 렉사이.
진영을 또 좋게 들고 갈 수 있긴 한데 아프긴 하다, 렉사이가. 렉사이 노플. 잡았다. 어! 나이스, 잡았다. 어! 가라, 킨드레드! 잡았어.
적을 처치.
자, 킨드레드한테 킬을 주려고 하는데 저의 노력이 있었기에 킨드레드가 킬을 먹고 이제 성장을 할 수 있죠. 빼라, 킨드레드야. 빼라고! 땡겨놓음. 오케이. 땡겨놓는다고 하니까 네,
렉사이.
막타만 먹어도 되는데 평타까지 치면서, 아, 불쌍하다. 킨드레드 뭔가 아깝네요. 방금은 또 주포 빠졌으니까 또 나쁘지 않은 이득이고요. 90초네. 근데 어차피 짧아. 킨드레드 방금 전 타이밍 되게 좋았어요. 어? warding을 박았네. 리신이 다 따돌렸고요. 리신이 이제 Q만 맞추면 제 쪽으로 아무래도 들어오겠죠. 전 요 근처에서 그냥 박스랑 같이 부비부비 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
잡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렉사이 타보고요. 뺍시다 그냥. 빼라 그냥. 지금 렉사이 못 딸 텐데. 알리스타 노궁 게이득이죠?
솔직히 지금 도란링 하나 빠졌다고 마나 소모량 그러니까 확 빠진 느낌이 들긴 해요, 저도. 근데 이게 평타 싸움 자체도 저희가 이길 수 있고 이제 아무래도 이게 나쁘지 않아요.
알리프?
E가 어차피 AP 개수, AD 개수가 있다 보니까 E 데미지도 증가하고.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지금 또 아마 리신은 스테락 갈 거예요, 제가 이거 느끼기엔. 또 리신의 가장 큰 장점, 저희가 상대할 때 렌즈를 안 가요. 그러니까 안 가면 W를 이제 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없어지기 때문에 엔간하면 리신이 뭐지?
어,
렌즈를 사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저희랑 라인전을 하면서 이제 또 아무래도 렌즈를 또 가면 시야석을 가야 되는데 시야석도 효율이 나쁘고 라인전에서 갈 템 치고는 또 솔직한 말로 리신이 저희가 은신을 감지할 수 있다는 점만 빼면 이제 또 저희가 일단 이깁니다, 싸움에서는.
음.
또 리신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말했지만 들어와야지만 딜교환이 성립이 되는 챔피언입니다. 안 들어오면 얘가 딜교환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뭐 원거리 스킬이 공명의 일격밖에 없는데 그건 또 그 후에 들어오는 것 때문에 이제 일단은 그걸 또 마스터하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이 아무래도 생각 없이 들어오는 애였으면 좋겠는데 그런 애도 아니고 간을 또 많이 보내요, 얘가 또. 아니 CS 오늘 왜, 아니 요즘들 CS 이상하게 놓칩니다, 계속 여러분들. 이게 이상해. 요런 거 제거해줘야 되는데 요런 건 이제 또 제거해놓는 게 좋아요. 이것도 제거해놔야 되고. 이제 저희는 이제 일부러 킬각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고야, 리신이 아무래도 QQ로 들어올 것 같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이씨, 렉사이 겁나 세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 겁나 세, 렉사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미드 밀렸네?
응.
뭐하다 밀렸어요?
응?
뭐하다 밀렸어요?
상대 그 알리하고 렉사이하고 미드 계속 빠주면서 나는 지금 내려왔잖아. 근데 쟤는 안 내려오고.
하긴.
합류 차이지 뭐. 합류를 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고, 합류를 안 해가지고 저렇게 된 거고.
어어어! 야! 뭐해!
날뛰고 있습니다.
렉사이 좀 이상하다니까 내가 봤을 때. 아, 렉사이 간다. 저거 킨드레드. 야, 너 죽겠다. 어?
가짜야.
이젠 또 야스오 갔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와라 와라.
싸우지, 그냥?
응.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스트락 갔네요, 역시 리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킨드 고통받네. 죗값을 치러야지.
응?
<laughs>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가. 오.
주포 빠졌죠? 오! 아씨! 뭐야, 큐 피했잖아! 맞아버렸네? 아씨. 저게 맞는 판정이었어. 아깝다.
렉사이 너무 잘 컸다.
탑 밀리겠네, 일단 저거는.
렉사이 너무 잘 컸어.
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임마 노궁이잖아.
그래도 단단하. 어!
아, 씨발.
그냥 그걸 노리지. 그냥 그걸 노리지. 뭐지? 그냥 루시안을 노리지.
어차피 쟤 뒤로 빠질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씨발.
맞았죠? 맞았죠?
어?
응? 아, 필요 없겠다.
필요 없겠는데? 아니, 킨드 딜이야, 또.
킨드레드 약한 거예요? 아니면 저기 렉사이가 낫다.
킨드가 약한 거야.
킨드가 그냥 약한 거야. 킨드가 저렇게 딜이 안 뜰 리가 없어. 그냥 킨드가 약한 거야.
타임. 킨드가 못하는 게 아니라 약하는 거라고요?
재밌냐?
유머.
드립을 받아줘야 됐어?
아, 근데 아저씨가 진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킨드레드가 저렇게 약할 리는 없어. 근데 킨드레드가 약해.
그래, 약해 빠졌어, 씨발.
아, 난 진짜, 난 순간 근데 아저씨 말이 나, 뭐지? 이 아저씨, 난 순간 이 생각했어. 나 진짜 거짓말하고 진짜, 진짜, 진짜 그 생각함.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뭐야, 왜 이상한 말을 하지 하면서 막.
이거 가르쳐줄까?
응?
킨드 갱은 달릴 줄 알아.
응.
표식 먹을 줄을 몰라.
인정. 이 스택밖에 안 돼, 지금. 내가 맨 처음 킨드 했을 때도 저렇게 스택을 못 쌓진 않았다.
내가 아는 사람이면 이미 지금 스택이 한 7stack은 돼 있을 텐데.
혹시 리을 티 이응? 아, 리을 티 이응이란다. 리을 티 리을?
그건 또 뭐야?
리을 티 리을 그 있잖아요. 그 렉사이 잘하시는 분. 앨리스랑.
아, 그분 말고.
저 모르는 사람?
너 알 수도 있을걸?
누구예요? 렉사이 왜 이렇게 강해? 렉사이 너
야쏘 잘랐는데. 오.
나이스. 아싸, 1코 나온다. 고마워, 루시안. 넌 정말 기부천사구나.
응?
오늘 저희 국장님 거기 갔던데, 유튜브 그 뭐지? 유튜브에 부름을 받고 유튜브 거기로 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크리에이트 랩이었나? 거기로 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국장님.
아, 킨드가 영안이다, 진짜로.
정말 많은 거 배우셨다고 하는데. 아, 나도 유튜브 좀 잘 하고 싶다.
야, 너 안 내려오면서 이거 3차 밀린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내려가야겠다.
리신.
아니야! 갑자기 안 좋은 생각이 났어. 한 5초만 기다려봐요. 5초만 더 기다려봐.
응.
갈게. 리신 딜이네요. 근데 저 템트리를 가면 원콤이 안 되죠.
적을
딜은 잘 떠요. 저 템트리가. 안정적으로 딜을 또 넣을 수 있고, 아무래도 약간 체력템을 가다 보니까 약간 좀 몸이 단단한데.
루시안이 던지는데?
뭐야, 루시안 갑자기 왜 던져?
루시안 연운!
아니!
루시안 연운!
아니, 파랑파랑한.
쟤 왜 갑자기 던져? 이해가 안 가네?
아니! 야, 이런 거는 잘 받아 먹어야지.
솔직히 이 게임 킨드 때문에 애매했는데 이건 확정이다.
어?
이겼다. 강제로 이겼다, 이거는.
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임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거 바론 같은데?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잘 받아 먹겠습니다, 루시안님. 아이, 그럼요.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나도 가고 있어요. 저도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 좀만 기다려봐요. 좀만 기다려봐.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놓으시네.
리신 노리자.
그럴까요?
나 간다, 나 간다.
양치살님, 네, 어서오세요. 언제 와요? 빨고 살았다. 흡혈! 됐어! 흡혈! 흡혈은 살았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또 킨드야!
왜, 킨드가 뭔 일 있어?
킨드야!
역시 양보다는 소가 일을 잘하네. 역시 저 하얀 양보다는 저 보라 소가 일을 더 잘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제가 도란검을 든 이유가 갑자기, 그러니까 난 옛날 메타가 생각나는 게 뭐냐면, 옛날에 정글템 없었을 때 앨리스가 도란검 선템을 도란검 가던, 정글 샤코가 선템을 도란검 가던 그 메타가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메타 생각난 김에 한번 해보자 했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평타 싸움도 저희가 일단 초반에 이길 수 있고, 애초에 도란, 그러니까 도란 방패, 도란 링, 도란 검의 공통점이 뭐냐, 업그레이드를 못하는 대신에 일단 초반에 이길 수 이겼네요.
빵!
어시 먹었다.
아, 진짜 킨드 때문에, 진짜 심장 떨렸는데. 킨드 씹새끼.
취한다.